안녕하세요, 마녀루미입니다. 오늘은요, 어, 이렇게 자기 전에 저 지금 이렇게 샤워하고 다 씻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오 분 정도만, 하루에 오 분만 투자를 하면 어, 내가 뭔가 요즘 동안 피부라고 하잖아요. 그런 동안 얼굴을 좀 가져볼 수 있게끔 마사지를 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셀프 마사지가 여러분 생각보다 굉장히 쉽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마사지 크림 따로 사용하지 않고요. 마사지 크림 따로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무방한데 저는 이렇게 수분 크림을 평소보다 많이 바르고 그날은 마사지를 하고 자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찍어 발라주시고요. 물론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손가락으로 <laughs> 하시는 것보다 저는 금방 쓰니까 이렇게 손으로 하지만 스파츌라 이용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위생상. 그래서 일단은 전부 펴발라줄게요. 이렇게 펴발라준 다음에 저는 오늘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마부터 해주시면 돼요. 이마부터 손을 항상 말씀드리면 손끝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손을 전부 다 얼굴에다 밀착시킨다는 느낌으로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옆으로 음, 다섯 번 정도 쓸어주시고 위로 주름아 펴져라, 주름아 펴져라 쭉쭉쭉쭉 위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계속 여기 손 여기까지는 다 쭉쭉쭉쭉 이용해서 올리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눈으로 내려올게요. 이 앞에 혈점이 눈썹 여기 바로 앞에 있죠. 여기 찬죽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이 혈자리 이름까지 <laughs> 아실 필요는 없잖아요. 찬죽부터 이용해서 눈썹을 꾹, 꾹, 꾹. 그 다음에 여기 눈 아래 보면은 움푹 들어간 곳이 있어요. 여기도 꾹 하고 혀를 눌러주시고 다시 위로 올라와서 눈 앞머리 쭉 눌러주시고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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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꾹, 꾹, 꾹. 한 삼에서 네 번 정도, 그리고 한 번 누를 때마다 한 오 초 정도 이렇게 쭉, 오, 오 초 좀 긴가요? 한 삼, 사 초 정도 꾹, 꾹, 꾹 이렇게 해서 한 세 세트에서 네 세트 정도를 해주시면 되고요. 눈 한 다음에는 코로 내려올게요. 코는 팔자를 그리듯이 이렇게 하시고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자, 이제 저희가 여기 이쪽에 혈이 다 이렇게 뭉쳐 있어요. 여기를 잘 풀어주면은 얼굴 근육도 풀어지고 동안되는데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얼굴도 훨씬 더 붓기도 가라앉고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주먹을 쥐시고요. 여기 있죠. 이 부분으로 얼굴 잡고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바깥쪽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그래서 광대 아래를 따라서, 이 광대잖아요. 이 뼈 아래를 따라서 쭉 관자놀이 바로 밑에 여기 뼈 끝나는 데까지 해서 쭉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이게 혈만 꾹 눌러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얼굴 전체에 근육을 풀어주는 효과도 있으니까요. 마사지 같이 하시면 도움 됩니다. 쭉 하시고 여기는 또 혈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코 옆에 여기, 여기 또 지그시 눌러주세요. 그래서 세 번에서 네 번 꾹 눌러주시고 인중 안쪽에 입꼬리 옆에 꾹 눌러주세요. 아이고 시원하다. 자, 그 다음에 턱에 보면 여기 움푹 들어간 곳 있죠? 여기를 또 꾹, 꾹 눌러주시고, 자, 이제 턱선 올게요. 턱 오시면은 턱 선을 따라서 손가락 네 개를 다 사용해서 피아노 치듯이 위로 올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리프팅 되라, 리프팅 되라. 그래서 이렇게 쭉 올려주시고 마무리로 이렇게 턱 쓸어서 귀 뒤에 있죠? 여기 앞에 여기까지 쭉 눌러주시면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목도 항상 크림 마무리 져서 이렇게 잘 쓸어 내려주시면 목에, 저는 이제 생활주름이 있어서 그렇지만 항상 관리를 해주시면은 목주름도 확실히 좀 옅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항상 여러분 마사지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하루에 딱 오 분만 투자를 하시면은, 어, 십 년 뒤에 내가 친구들보다도 훨씬 더 동안 피부를 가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말씀드릴게요. 어, 저 방송 끝날 때쯤 되니까 아주 <laughs> 볼굴이. 네, 그러면 제가 쭉 해드렸던 마사지 꼭 하시면서 동안 피부 유지하세요. 안녕.